앤썸의 루팅에 관한 개발진의 업데이트 관련 정보가 나왔습니다. 폐지 속 진주를 찾아 다시 한번 farming을 불태우게 될 수 있을 것인지 그 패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템 drop에 관한 모든 피드백에 감사드리며 아래는 우리가 들었던 내용입니다. 많은 옵션들이 해당 옵이 붙어있는 아이템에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유저들은 좋은 옵이 붙어있는 아이템을 루팅하기 위해 같은 마스터워크 아이템을 여러 개 farming해야 했습니다. 유저들은 마스터워크 아이템 drop 빈도를 위와 같은 내용 때문에 올려주길 원하거나 또는 마스터워크 아이템이 좀 더 쓸모 있어지도록 옵션이 붙는 방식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피드백들이 있었지만 위 내용은 요약본입니다. 이건 우리가 2월 28일 또는 3월 1일 중부 US 시간으로 진행할 변경 내용들입니다. 한국 시간으론 2월 29일이나 3월 2일이 되겠네요. 아이템 옵션들은 이제 그 옵션이 붙어있는 아이템들에게 더 나은 옵션으로 변경됩니다. 앤썸에서 새롭게 얻어지는 아이템들에게만 적용되고 플레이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아이템에는 미적용됩니다. 톱니바퀴 모양으로 표시된 아이템들은 오직 그 아이템에게만 적용되고 슈트 모양 아이콘이라면 그 javelin에 폭넓은 혜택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돌격소총에는 권총 데미지 같은 옵션이 붙지 않을 것입니다. 돌격소총은 전기 데미지, 슈트 아이콘 같은 옵션을 가질 것입니다. 이런 옵션은 전기 build에 좋겠죠. 30레벨 이상 drop 테이블에서 common 아이템과 uncommon 아이템을 제거했습니다. 이는 가장 유저들이 많이 바꿔달라고 요청했던 부분이고 우리는 이에 동의했습니다. 마스터워크 제작에 필요한 제작 재료를 25개에서 마스터워크 Ember 15개로 줄였습니다. 폐지를 주워 farming하며 필요한 옵션들을 가진 마스터워크 아이템들을 더 많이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옵션들이 해당 아이템에 좀 더 관련성이 있어졌기 때문에 이 패치는 유저들에게 좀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더 많은 옵션 변경 디테일들 짧게 줄여 쓰긴 어렵지만 줄여서 써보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나중에 더 많은 정보를 추가해야 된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템에서 나온 옵션들은 옵션 풀이 매우 큰 편인데 그 옵션 풀은 일반적입니다. 모든 마스터워크 아이템에는 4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메인 1차 옵션, 서브 1차 옵션, 메인 2차 옵션, 서브 2차 옵션. 앞으로 변화되면 각각의 아이템 타입별로 옵션 풀에서 특징적인 옵션 세트를 가집니다. 이 풀들은 좀 더 작아질 것이고 좀 더 아이템 타입에 특정적으로 targeting 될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예전에는 무기풀이 있었다면 지금은 돌격소총 풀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격소총 풀을 가진 옵션들은 타입별로 4개가 돼서 적용될 것입니다. 1차 옵션 2개는 데미지나 생존력에 집중될 것입니다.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아이템들은 그 아이템에만 항상 혜택을 줄 것입니다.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아이템들은 그 아이템에 관련된 옵션들이 붙을 것입니다. 슈트 모양 아이콘 아이템들은 전체 자벨린에 통틀어서 데미지나 생존력에 관련되어서 붙을 것입니다. 2차 옵션 2개는 util성에 집중될 것이고 기어 아이콘일 수도 슈트 아이콘일 수도 있습니다. 앤썸에 대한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있었지만 우리는 댓글들을 전부 읽어봤고 만약에 업데이트 내용을 명확히 하기 위해 포스팅을 더 해야 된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의 요약입니다. 우리는 아이템 드랍률을 올리지 않을 것이지만 아이템이 붙을 수 있는 아이템 테이블을 수정하여 보다 좋은 옵션이 붙는 아이템들을 파밍하게 할 것입니다. 이상 스테로이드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